동탄. 근데 제가 또 동탄룩을 좋아하거든요. 제가. 그래서 동탄룩을 좋아하는데 동탄룩 약간 이런 거 말하는 거죠? 동탄 이런 거. 이런 거. 아니 쉣! 이거 밑에 뭐야 글씨? <laughs> 가운데 왜? 뭐야?
가운데에 뭐임 저거 남자셔?
아니 잠깐, 아니 잠깐, 잠깐, 아니 잠깐, 잠깐! 저 진짜 억울함. 아니 저 진짜 진짜 억울함. 저 진짜 아니 잠깐, 아니 잠깐만. 저 진짜 억울함. 진짜 억울함. 아니 이거 구글에 검색하니까 이게 나와서 그랬어. 아니 구글에 검색하니까 이게 나왔어. 아니 내가 저장한 게 아니라 아니 구글에 검색했는데 이게 나왔어. 아니 진짜 억울해요. 진짜 진짜. 아니 진짜 억울함. 진짜 진짜. 아니 진짜 제가 의도한 게 아니라 진짜 진짜. 혜시가 고맙다. 고맙다 말은 됐다. 어. 아, 네 진짜 진짜. <laughs> 제 남자 취향이라고요? 아 싫어. 나 이런 사람 싫어. 어? 아니 근데 상체는 여자가 맞는데? 그니까. 원래 상체는 여자가 맞는데 뭐지?